당신이 늘 수고가 많으니. 아, 친구야, 잘 좀 해. 아빠를 보라고. 에이? 어, 야! 야! 야, 너 어떡해? 넌 어딜 갔다 온 거야? 에? 이게 뭔데? 그래? <laughs> 예? 우와, 갑자기 손이 물 흐르듯 움직이잖아. <laughs> 짜잔! 나도 밥도 제대로 못할 줄 알았는데 내가 의외로 요리에 재능이 있나 봐요. <laughs> 좋아, 점심도 맛있는 걸로 만들자. 점심은 뭘로 하는 게 좋으려나? 근데 예산이 많지는 않으니까. 음, 아, 며칠 전 텔레비전에서 냉장고에 남은 것들로 뭔가를 만들어내던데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볼까? 부엌에 있는 재료는 대충 이 정도인데 별을 또 다는 거야? 그것보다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 재료로 이탈리안 음식을 만드는 건 어떻겠니? 이거 아빠도 질 수 없지. <laughs> 떡을 얇게 썬 뒤에 프라이팬에 넣고 물을 부어서 약한 불에 구워. 그리고 떡이 부드러워지면 물에 적신 숟가락으로 떡을 하나씩 펴. 다 구워졌으면 토마토와 케첩을 섞은 소스를 바르고 소시지, 삶은 달걀, 양파, 피망을 넣고 치즈를 뿌리지. 거기에 열을 가하면 쫄깃쫄깃 떡피자 완성이요! 맛있게 괜찮죠? 저녁은 더 끝내주는 걸로 준비할게요. 정말 최고로 만들어주고 싶지만 돈이 없어서 비싼 재료는 못 사. 세다. 아, 이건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 하는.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좋은 재료는 다 모으자.